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니아 수녀는 전사가 어, 설명이 잘 되어 있지가 않아요. 그래서 어, 유니아는 왜 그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그런 용감한 선택을 했을까? 그리고 나라면 그럴 수 있을까?부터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나라면 못할 것 같다가 답이었는데, 근데 유니아도 같은 사람인데 어떻게 저렇게까지 용기가 있을 수 있지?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, 수녀니까 할 수 있다라는 결론으로 이제 일찍이 이제 미카엘라는 본인의 그 트라우마, 본인이 가진 그 영적인 거를 밀어내는, 인정하고 싶지 않은 친구이지만 어, 유니아 수녀는 아주 오래전에 그걸 다 받아들이고 인정을 하고 산 수녀이기 때문에 그렇게 모든 어떤 것들에 흔들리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을 처음부터 가지고 갔기 때문에 촬영하면서 그런 템포를 잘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옆에서 여민 씨가 그 호흡을 너무 잘 맞춰주셔가지고 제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.